이야. 나눠서 하면 안 되는 거야?
해도 되지.
이거 한 번에 다 못 하겠는데?
힘들지.
힘드네?
응.
그래도 할 수 있어.
그러니까. 맨날 집에서 이렇게 우리 하면 이렇게 하거든.
나 이거 하려고. 이게 만두 빚는 게 보통 일이 아닌 거야, 보면. 그치?
그지. 뭐든지 다 그렇지. 나는 가끔
가끔 만두 빚어 먹어?
명절 때 옛날에는 자주 빚었는데
맞아.
요즘 또
김치, 신김치 이제 그거 처리할 때 만두를 만들거나 부침개를 만들지.
응, 응.
아니면은 지져 먹거나.
만두가 왔다지.
그치? 왜 이렇게 좀 묻어도 괜찮지?
뭐라고?
묻어도 괜찮아?
응. 먹을 건데 왜?
아니,
어디 팔라? 팔으려고?
이쁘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. 어머니도 드실 건데.
<laughs> 이미 안 이쁜데.
어떤 건 피가 두껍고 어떤 건 얇어. 그게 지금 문제야.
그게 손만두의 장점인 거지. 다양한 식감을 느낄 수 있잖아. 계속 안 붙어?
음, 잘 안 돼. 뭐가 잘못된 거지? 내 생각엔 만두피가 잘못된 것 같아.
이거 다 터졌다. 이렇게 가는 거야. 터진다. 이게 진짜 손만두인 거야.
응, 오리지널 수제.
응, 응. 반죽까지 다 했잖아.
그치?
언제 또 해보겠어.
다음에 저 송편도 한번 만들어.
송편?
응.
나 송편은 안 좋아해.
아, 그래?
응. 송편 좋아해?
아니. <laughs>
<laughs> 그거 안 좋아해.
군만두 해. 안 했어? 저거 있네. 군만두 더 할 거지, 저거.
응.
아, 이거 만두피가 되게 두꺼워.
모양이 얘는 <laughs> 거지만두가 됐는데. 왕만두.
배추 잔뜩.
오늘 술 안 먹기로 했는데
마셔.
먹을 수밖에 없다 진짜 오늘은. 고생했어.
고생했어. 적셔.
적셔.
만두가 익었겠지?
그럼 그 뚜껑 덮어놓고 한참을 그 켰는데 불을. 오빠크 오빠크.
응, 내가 할게. 응. 나진표 만두.
<laughs>
야채도 있어. 여기 야채 줄까?
응, 됐어 고마워.
어이구, 익은 것 같아.
<laughs> 아니 익었다니까 뭘 익은 것 같아야.
음, 김치 맛이, 김치 맛이 안 나나?
맛있네.
나?
맛있네 그럼. 김치 맛이 안 나?
음, 집에서는 항상 그 신김치로 하는 걸 먹어서
음.
신김치의 맛이 안 나서 그런가?
그치?
음,
오늘은 신김치로 안 했지?
음, 이건 시진 않았어.
응. 이게 그 꼬들빼기야?
음,
음. 쓴맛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은데? 맛있어.
그게 재배한 거라 그런 거 같다고 하시더니.
응. 음. 깻잎 줄까?
응? 뭐, 뭐.
까먹는 거야?
응.
만두피가 쫄깃하지도 않은데 왜 안 잘려? 두꺼워서 그런가?
응. 나는 아무리 만두, 맛있는 만두, 맛있는 만두 해도 집에서 만든 만두가 제일 맛있더라.
음.
아유, 꼬들빼기도 맛있다.
어? 어?
꼬들빼기, 어.
호루라기가 맛있다고?
<laughs> 꼬들빼기.
고들빼기?
고들빼기.
어, 우동을 좀 넣어야 되는데? 이거 다 익은 거니까 그냥 먹으면 돼.
응. 오, 김이 모락모락 그냥 너무 맛있게 생겼다.
음, 속은 알차.
응. 속 많이 넣었잖아, 우리가.
음, 음.
음. 맛이 있어. 땀, <laughs> 또 땀이.
나 휴지 좀 줘봐, 휴지. 복실이? 아니, 그냥 부른 거야. 응? 자, 이리 와. 응? 먹어.
아,
또 입에 묻었지.
땀 닦아. <laughs> 영차?
자.
<laughs> 힘을 냅시다.
아.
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 아니겠어? 아, 자, 오늘 많은 일이 있었지.
뭐 오늘 무슨 일 있었어? 응. 어쨌든 만두 하나 탄 거지.
만두 타고 조명 나가고 오빠 손 뒤고. 응?
에이, 손은 딘 게 아니지. 이게 살짝 그랬는데.
아유, 나 오늘 고들빼기에 반했네. <laughs> 고들빼기.
싸가지고 가.
야? 복실이 이쪽에 왔다가 내가 아는 척도 안 하니까 다시 갔어.
백년이야. 지금 육 년을 같이 살았는데 아마 앞발로 지 이름도 쓸 줄 알걸?
응.
이름은 못 써도 간식은 쓸 것 같아, 간식.
우리가 모를 수도 있지. 다 쓸 수 있어요, 다.
뭐를? 아, 다 쓸 수 있다고?
응.
왜게요?
근데 강아지들도 생각을 할 거 아니야.
응.
그치? 생각이라는 걸 할 거 아니야. 복실이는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? 그게 궁금해.
그거, 아, 호구 왔는가?
아유, 복실이가 나를 호구로 생각하고 있다고?
으렁대잖아.
아,
요새는 안, 안 하는 것 같아, 그치?
요새는 안 했지.
응, 자기가 안 괴롭히니까.
내가 뭘 괴롭혀!
<laughs>
같이 장난치자 그래서 내가 같이 장난친 건데.
아, 복실이 같이 장난치자 그랬어?
응.
그랬어, 복실이 너?
장난치자고 와서 나를 귀찮게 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놀아주면은 으르렁대고. <laughs>
스트레스 풀려고.
화이팅!
화이팅?
응. 내일 <laughs>
뭐?
내일 짜장면 시켜 먹자고.
응. 그러자.
군만두 서비스로 달라 그럴까?
응.
<laughs> 뭐 그런 거 가지고 가슴을 쓸어내려.
어, 이걸 다 먹네. 만두 더 먹을 수 있지, 하나?
하나? 하나는 더 먹을 수 있지. 음. 오빠 집하고 우리 집하고 중간에서 우리가 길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오빠가 복실을 데리고 나왔잖아.
응. 응.
그래서 저 멀리서 복실이랑 같이 오길래 너무 반가워갖고 막 나 웃으면서 막 가고 있는데 오빠가 복실아 언니 어디 있어?
음.
언니 어디 있어? 그러니까는 거기 옆에 아니 거기 옆에 있는 벤치에 앉아있던 어떤 아가씨한테 막 뛰어가가지고
직진했지, 직진. 다른 언니. 다른 언니한테 갔지.
나 그때 진짜 당황했다니까. 왜 그 아가씨한테 응? 막 달려가가지고 막 그러니까 오빠가 막 목줄을 잡고 막 못 가게 했잖아.
나도 그때 처음 봤어, 그걸.
나 그때 살짝 삐졌었어.
흥분했나 봐. 앞에 있겠지 하고.
아니 내가 앞에 있는데 왜 그쪽으로 가냐고 다른 사람한테 꼬랑지를 흔들면서 했잖아 그때.
그날, 그날 화장 안 한 거 아니야? 아, 화장을 해서 그런가? 육수 끓인다고 끓였는데 육수가 다 어디로 간지 없어졌다.
응, 만두가 다 먹었어.
그 우동면은 포장해가.
응. 콜?
그 만두 만든 거랑 해서 또 끓여 먹어.
응.
음.
따놓은 만두 만두국 해 먹을 거야.
그래. 어휴, 잘 먹는다.
응. 아 오늘 괜찮아. 맛있어.
음. 반죽이 생각보다 어렵다는 걸 알았지만 반죽을 사다 했으면 우리 만두 이뻤겠지.
만두피 사서 했으면 벌써 촬영 다 끝나고 치우고 집에 가서 쉬고 있을 거다.
한 번쯤은 같이 다 만들어보고 그러면 좋잖아.
음. 나도 되게 좋았어. 하나 깨달았지.
<laughs> 뭘 깨달아. 굉장히 좋았는데 뭐를 깨달아. 음.
만두피는 사다 써야겠구나 하는 걸.
<laughs>
아유, 난 이 고들빼기가 맛있어서 지금.
더 꺼내줘?
응? 좀 싸갈까?
그래, 썩어.
맛있네 이거. 아유.
쓴맛이 덜해서 먹기가 좋더라.
응.
왜 먹는 거야?
왜?
고개 들어.
응? 뭐 묻었어? 어. 아유.
일부러 묻힌 거 아니었어?
아니야. 아, 또 고마워. 자기밖에 없어.
더러워서 닦은 거야.
<laughs>
<laughs>
영차?
영차?
아유, 와샷 했어? 아이고.
영차라며.
음. 음. 아. 아유, 끝내주게 맛있다.
음.
만두전골 맛집 가서 먹는 그 맛이야.
그건 아닌 것 같고. <laughs> 아, 잘 먹었어.
잘 먹었어.
얘네가 뭐라고 하는데? 찍었는데도. 아, 탔네.
조심해.
왜 타지? 이거 튀겼는데? 아, 왜 이렇게 타?